자, 우리가 아까 자율주행 얘기하면서 좀 얘기가 많이 어려웠나 봐요. 예. <laughs> 예.
저는 이미 듣고 있지 않았지만 결론적으로 안 된다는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안 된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댓글들 보니까 12V에서도 뭐 PC 잘 돌아가는데 voltage 이게 중요한 것보다는 그러니까 전력량을 얼마나 사용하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예요. gaming PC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그 300W 정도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300W니까 이제 파워 보면은 보통 350W 뭐 제대로 세팅하려면 이제 배를 세팅해야 돼요. 소비 전력의 배를. 그래서 예를 들어서 300W 정도를 사용한다 그러면 600W 정도를 공급할 수 있는 전용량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전기가 그러니까 승압을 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승압을 하게 되면 전류량을 낮추기가 좋아요. 그래서 전기 공급이 원활해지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전기 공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승압을 하는 거고, voltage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볼트를 높여라, 낮춰라, 이 볼트 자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기 공급이 얼마나 원활해지느냐 아니냐, 이제 그거에 따라서 그 저항이 줄어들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보통 우리가 전기차에서도 승압을 하는 이유가 이 고회전 시 보면은 전기 모터의 저항 때문에 출력이 자꾸 떨어지거나 이게 토크가 저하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이과생을 위해서 제가 잠깐만 이야기하면
네.
네.
전력의 파워는 볼트 곱하기 전류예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저항이 R이 하나 있으면 그 저항이 잡아먹는 에너지는 I 곱하기 R 한 게 볼트고 곱하기 I를 해야 전류를 해야 되니까 전류의 제곱에 비례해서 에너지를 잡아먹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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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항을 줄여서 저항을 줄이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전류를 줄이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손실을 줄이려면.
네.
그럼 전류를 반으로 줄이면 손실이 4분의 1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전압을 높여버리면 같은 저항이라도 전류가 반으로 줄어드니까 그러면 손실이 4분의 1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전선도 얇게 사용할 수 있고, 네.
그렇죠.
그렇게 돼서 훨씬 효율이 높아져요. 그래서 승압을 해서 전반적으로 이 전기의 공급량을 늘려라. 이게 이제 핵심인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 발전기도 alternator도 좀 더 고용량으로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사실 이제 전기, 그러니까 내연 엔진을 돌려가지고 뭔가 발전을 해서 전기를 생성시켜서 하기보다는 이걸 배터리, 충분한 배터리에 저장을 해서 그걸로 전기를 사용하는 게 사실은 이제 더 효율적인, 예, 전기 수단이니까. 그리고 보통 그 자율주행에 필요한 PC, 이게 단적으로 그 구글에서 우리가 테스트 카 이 보시잖아요.
네.
벨로다인 그 라이다 달아가지고, 라이다라는 게 이제 그 Light Detection and Ranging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레이더는 radio detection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광파예요, 광파. 라이다가. 예. 그러니까 전파하고 광파 좀 차이가 있죠. 예. 그래서 이렇게 광파를 여러 방향으로 64비트는 64 방향으로, 128비트는 128 방향으로 해서 광파를 쏘아서 그게 이제 스캔을 하는 거죠, 주변을. 스캔을 해서 지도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정밀 지도, 맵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localization 하면 뭐 현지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게 의미가 아니라
사실 단어로만 보면 현지화 맞죠.
뭐 현지, 예.
근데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럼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현지에서 즉각해서 이렇게 즉석 지도를 만드는 거예요, 자동차가. 그래서 그 라이다로 스캔을 하면은 이 localization and mapping이라 그래서, 네.
그러니까 로컬한 지역의 맵을 찾아낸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에서 SLAM 이렇게 위치 찾아가지고 자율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 기술, 그 알고리즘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로봇 자율보행에서 나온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 라이다가 초당 들어오는 그 데이터가 130만 개예요. 데이터가. 굉장히 데이터가 많아요. 요거를 처리를 하려다 보면은 얼마나 그 PC의 그 성능이 좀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localization을 통해서 맵을, HD 맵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고정밀 맵을 만들었어요. 그 고해상도 맵을.
네.
그럼 이제 그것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또 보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때는 이제 그 IMU, 관성 정보 센서 요런 것들을 사용을 합니다. 관성 정보 센서라는 게 각속도 측정하는 거 3개, 가속도 측정하는 거 3개, 직진 방향, 그 다음에 회전 방향, 그 다음에 위아래, 예, 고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각 6개 축으로 지금 그 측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정보와 그 다음에 카메라가 또 이미지를 잡아요. 예, 카메라가 화상 정보를 또 잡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만 잡는 게 아니라 이제 GPS에서 또 위치 정보, 그 위치 정보를 받게 되는데, 여러분들 왜 보통 이거 어려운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그 위치 기반 서비스라 그래가지고 왜 휴대폰에서 하는 서비스 있잖아요. 그게 다 그 원리예요. 그 IMU 센서하고 그 다음에 GPS 센서를 보정을 해서 그래서 위치 정보를 찾아내는 그런 그 서비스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GPS 같은 경우에는 시차가 좀 있어요. 이게 10분의 1초로 정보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10Hz로. 그런데 그 가속 정보 센서 같은 경우에는 200Hz로 굉장히 빠르게 정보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GPS 정보는 항상 일정하지만 이 IMU는 시간이 지나면서 오차가 누적되면은 아주 동떨어진 데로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를 100ms에 한 번씩 두 데이터를 비교를 해서 보정을 합니다. 그걸 이제 칼만 필터 기법이라 그래요. 그래서 보정을 해서 정확한 값을 구하는데, 또 GPS 정보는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니라 GPS 정보도 기준국이 있어야 돼요. GPS도 정확할 것 같지만은 그 시차 오차가 있고요. 또 이온층에 대한 오차가 있고 대기층, 그리고 또 뭐 이렇게 건물에 반사되는 어떤 그 전파 반사 현상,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오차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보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클라우드에 접속을 해서 클라우드에 등록되어 있는 최신 지도와 또 비교를 해서 오차를 줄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초당, 그러니까 이미지 센서가 들어오는 게 초당 2기가 BPS거든요. 그럼 거기에다가 뭐 라이다가 들어가 있다, 아니면은 뭐 그 관성정보 센서라든지 또 뭐 GPS에서 받는 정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calibration 조율을 해야 되잖아요. 조율을 하고 필요한 거를 추출해서 각 task 위에 올려놓고 노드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내줘야 되는데, 이거를 순식간에 계속 들어오는 정보들을 빨리빨리 처리하고 넘어가고 빨리빨리 처리하고 넘어가고 이러려다 보면은 PC의 자원이 엄청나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구글 자율주행차에 들어가는 PC 시스템을 보면 그 벨로다인 라이다, 그게 가격이 한 8천? 9천만 원 정도 한다 그래요.
그렇게 비싸요?
예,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지금 이 라이다도 그 발레오라든지 이베오 여기에서 이제 협업을 해서 대중적인 이제 라이다를 만들어냈는데, 이게 16비트에 3D가 아니라 2D 방식이에요. 이렇게 해놔야지만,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가격적인 문제도 있고, 이 엄청나게 들어오는 데이터들을 빨리빨리 처리하기에는 지금 현재 자동차 기반에서 쓰는 프로세서가 변변치가 않은 거죠. 그럼 이제 구글은 그 엄청난 정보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어떤 시스템을 썼느냐? 그 인텔 제온 E5 프로세서가 들어가요. 이거는 300W, TDP 300W짜리입니다. 거기에다가 엔비디아의 K80 GPU가 8개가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요것도 개당 한 200W 정도 TDP를, 예, 소비 전력을 그 정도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충 계산이 나오죠? 근데 이 PC 박스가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 하나는 백업용이에요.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 하나가 죽으면 하나가 그 백업으로 연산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쪽에서 부하가 걸려가지고 백업까지 풀로 돌아가게 되면 이게 소비하는 전력이 5000W예요. 5kW의 전력입니다. 그 12시간이면은 60kW예요. 그러면 60kWh의 배터리가 들어간다 그러면 얘 12시간 돌리면 끝이에요. 주행이고 뭐고 없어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필요한 라이다 시스템에 돌아가는 화상 정보라든지 그 데이터 정보를 통해서 경로를 예측하고 추적하고 계획하는, 그러면서 위험을 피하고 이런 그 토탈적인 자율주행에 필요한 그 프로세싱을 하는데 필요한 전력이 이 정도예요, 지금. 그러면 이걸 일반 차에다 적용을 해야 되려 그러면 일단은 센서 좀 낮춰야 되겠죠? 그 다음에 PC 낮춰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센서의 어떤 그 스캐닝, 그러니까 지도의 어떤 품질을 낮추고 프로세서의 처리 능력을 낮추는 건 곧 다시 말하면 자율주행의 정확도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거죠. 네. 대체적으로 자동차 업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프로세서가 어떤 분들은 이제 GPU가 중요하다, 뭐 CPU가 중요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CPU와 GPU와 DSP는 이제 특정한 기능이나 신호를 그 처리하기 위한 직접 회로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각각의 프로세서들이 담당하고 있는 효율 그 처리 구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CPU 성능이 중요한 건 뭐냐면 그 localization and mapping에서 기본적으로 경로를 수립하고 계획하고 수정하고 뭐 추적하는 그 기본적인 기능은 프로세서에서 대부분 처리를 하고요. 그 지도에서 특정한 어떤 그 필요한 정보들을 빼서 요거를 분류해서 task에 올리는 그 연산을 할 때에는 GPU가 중요한 어떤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DSP가 또 빠르게 작용하는 그 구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프로세서가 다 용도가 달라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얘기하기가 이 각 task나 그 노드의 정보를 올려주는 어떤 그 과정에 따라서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꼭 뭐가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가 아니라 다 중요해요. 그리고 빠른 속도의 프로세서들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자동차에서는 그 발전 용량이 한계가 있고 저장, 그 배터리를 통해서 저장할 수 있는 전기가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22V로 자꾸 해서 승압을 해야 된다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승압을 하게 되면 전력 공급이 원활해져요. 그래서 더 전력 소모가 높은 전자장비나 센서들, 그 다음에 프로세서 PC 기반을 얹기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대체적으로 자동차 업체가 자율주행 프로세서로 쓰는 거 보면은 다 TDP 15W 내외의 저전력 SoC를 써요. 그러니까 보통 ARM 계열의 그 AP들을 우리가 SoC라 그러는데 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에서 개발한 SoC를 쓰는 데도 있고, 뭐 알테라사는 그 아우디에서 많이 이제 그 칩들을 쓰죠. 뭐 UltraScale, 엔비디아의 PX 플랫폼이 이제 대표적인, 예, 그 엔비디아의 PX 플랫폼을 그 테슬라에서 얼마 전에 쓰다가 이제 앞으로 삼성 이제 자율주행 칩으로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CPU, 그 다음에 GPU, 그리고 DSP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사용에 맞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근본적으로 지금 요 정도 시스템을 가지고 완벽한 수준의 3단계 자율주행이 가능하기는 해요. 가능하기는 한데 한계 속도가 5마일 정도랍니다. 그러니까 5마일까지는 지금의 이 정보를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현재 저전력 프로세서에 기반의 시스템으로 SoC로 구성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5마일까지면은 시속 한 8km 정도 되나요? 그러면 50마일 속도로 달리면 정확히 이 5마일에 필요한 시스템 자원의 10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덜어내고 덜어내고 덜어내서 최대한 티 안 나게 하면서 자율주행인 것처럼 기능을 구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을 조금 더 응용을 해가지고 핸들 좀 스티어링 휠을 보정해 주거나 아니면은 뭐 차선을 뭐 이번에 GV80처럼 살짝 바꿔주는 그 정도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sensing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sensing은 뭐 좋은 센서들 달아가지고 라이다를 달던 레이더를 달던, 보통 우리가 라이다와 그 다음에 MIU, 그 다음에 GNSS, 요거는 능동적인 자율주행 장치라고 봐요. 그러니까 능동적인 안전장치. 그리고 레이더하고 소나는 수동적인 패시브. 왜냐하면은 이 라이다나 GNSS나 IMU는 localization을 통한 그 HD map을 생성하고 요걸 기반으로 길을 찾아가고 장애물을 회피하고 경로를 계획하는 그 과정에서 사용되는 기술이고, 레이더, 그러니까 전파를 쏴서 그 대상의 속도나 거리, 뭐 방향을 인식하는 그 센서나 소나는 이 장애물이 인지가 됐을 때 요거를 프로세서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실행 영역으로 바로 이 신호를 집어넣으면 바로 실행이 되게 만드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예측을 먼저, 그러니까 능동적인 거는 예측을 해서 스스로가 길을 찾아가면서 경로를 만들어가는 거고, 이런 그 수동적인 안전장치들은 장애물을 만났을 때 반응을 하는 장치, 그렇게 해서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활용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localization, 그러니까 지도를 만들어서 위치를 찾아가는 기술은 꼭 라이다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카메라나 기본적인 그 GPS, 그리고 반성 정보 센서, 요걸로도 이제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뭐 각각 구현하는 방식이 좀 다르기는 하고, 뭐 아직까지는 라이다를 사용한 그 localization 기술이 가장 정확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 라이다를 이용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비용적인 측면, 또 PC 관련된 리소스, 자원 뭐 이런 것들을 더 많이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라이다는 시기상조다. 그리고 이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사실 테슬라에서는 야, 그렇게 소모적인 장비 없이 우리가 GPS나 카메라, 기존의 그 관성정보 센서를 가지고도 그 FSD, 그러니까 Full Self Drive가 가능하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그 각각의 문제점이 있는데, GNSS 같은 경우에 이제 위성을 사용하는 건데, 위성에는 뭐 GPS 있고 글로나스 있고 또 갈릴레오 있고 베이두가 있어요. 갈릴레오는 유럽이고 베이두는 중국에서 사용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지금은 다 그 수신 장치에서 수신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 GPS 정보들은 미터 단위로 정확도가 이제 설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보정을 한다 그래도 2m 안쪽으로는 보정이 힘들어요. 뭐 PPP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준국을 설치해서 오차를 줄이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거나 뭐 이런 방법들을 사용하긴 하지만, 이걸 정확도를 몇 센치로 높이려면 뭐 기준국 설치라든지 그 외 주변 시설 확충에 엄청난 비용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조사라든지 아니면 서비스 공급자 차원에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라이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그걸 비싼 돈을 주고 차를 사야 되니까 그 장비가 들어가 있는 걸, 이거는 이제 구입할 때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각각의 어떤 그 시스템의 장단점이라든지 특장점들은 이게 뭐가 더 유리한지는 더 시간이 가봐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게, 자동차에서 그러면은 뭐 PC에 어떤 전력 공급을 하고 PC 성능만 좋아지면 되느냐, 그게 아니라 이 자동차의 각 부분에 신호가 들어가고 나가는 자동차의 네트워크 자체가 지금의 그 자동차의 신경망으로는 자율주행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주고받을 수가 없어요. 이게 또 문제예요. 그러려면은 아예 그냥 필요한 데이터만 고르고 골라가지고 정제를 해서 아주 그 암호화된 그 처리가 간단한 어떤 정보들만 넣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프로세서의 영역이 더 힘들어지는 거죠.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지금도 힘든데. 그래서 지금 자동차 엔터테인먼트가 강조가 되면서 이 CAN통신도 이제는 없애야 된다. CAN통신을 이제 더 이상 이제 쓰면은 어렵다. 한계 왔다. 뭐 CAN이라는 것은 그 1985년도부터 쓰기 시작했던 거라 거의 지금 30년 넘었어요. 예, 그리고 지금 2.0, CAN 2.0도 91년도에 개발이 됐단 말이에요. 보쉬에서 개발을 한 건데, 그것도 지금 거의 30년 가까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1메가 BPS밖에 안 돼요, 지금 CAN 2.0이. 그래서 FlexRay 같이 뭐 10메가, 또 그 외에 그 데이터를 분산시키는 방법으로 해서 뭐 20메가까지는 끌어올리는데, 그 이상이 지금 힘들단 말이에요. 지금 대역폭으로는. 왜 예전에 그 전화 모뎀으로 통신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 전화 모뎀을 개선해서 나온 게 ADSL. 기억나시죠? 그 인터넷 얼마나 답답해요. 그러니까 기존의 전화 광 케이블을 깔지 않고 통신을 그 전용선을 쓰지를 않고 전화선을 이용하게 되면 이게 정보화 사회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이 대역폭이 확보가 안 되니까 어려운 거예요. 결국은 그 전화선을 통신선하고 분리를 하고 나서부터 IT 시장이 폭발을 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동차 시장도 기존의 캔통신 기반의 그 두 전선 가닥으로 지금 이어져 있는 그런 어떤 통신으로는 자율주행 근처도 못 가요. 그러니까 자동차의 신경망 자체가 그 엄청난 정보들을 주고받을 수가 없어요. 물론 뭐 시트라든지 뭐 이렇게 창문 열고 내리는 거는 린이라 그래가지고 가장 기초적인 그 master slave 방식의 통신으로도 돼요. 이런 것들은 뭐 20kbps만 가지고도 되는데, 이 맵이 들어오고 이걸 가지고서는 가공을 해서 경로를 추적하고 수정을 하고 위험 요소를 개발해서 피하고 스스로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동차를 그 TCP/IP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자율주행을 연구하는 대부분의 자율주행 연구자들이 그 TCP/IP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자율주행을 지금 그 설정을 하지, 그 이전에 캔통신이라든지 뭐 자동차의 전통적인 통신 방법을 이용을 못해요. 이렇게 되면은 자율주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재 자동차의 그 네트워크 신경망 뉴런 자체를 싹 다 갈아엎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무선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주가 되어 있는 게 1.73 기가 BPS까지는 지금 대역폭이 무선랜에서 확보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더넷으로 바꾸기만 해도 거의 전선의 대부분이 없어질 거예요. 자동차를 잇는 신경망 자체가 이제는 무선으로 바뀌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대략적으로 최소 50kg에서 최대 100kg까지 무게가 가벼워지는 거죠. 전선이 없어지니까. 4km까지 사용했던 전선을 이제 100m 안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이런 방식으로 대역폭을 넓히고, 그리고 전기차, 그러니까 자동차의 전기 공급을 원활하게 해서 초당 그 막 3, 4기가 BPS로 쏟아지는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연산해서 분리해가지고 필요한 정보들을 태스크에 올려서 각 노드에 전달할 수 있는 이런 효율을 갖출 수 있는 이러한 어떤 기반을 만들어내려면 전기차밖에 답이 없어요. 전기차밖에는. 그래서 내연 자동차가 지금의 기반에서 미래 자동차 수단으로 계속 수명 연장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너무 조용하다.
아이고, 잘 뻔했다.
네. 근엄하네요, 분위기가. 경건합니다, 갑자기.
라디오 아니었나요?
네, 그러니까요. 뭔가 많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내가 뭔 얘기를 했지? 얘기를 하면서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여긴 어디 난 누구.
잘 들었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좋은
그래서
여긴 어디 난 누구가 이제
이야기네요.
네.
SLAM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SLAM이 Draw map I'm here예요. 네, 여긴 어디? 난 누구?
예.
이거 이거 기발하신데요?
그러니까
딱 두 가지예요.
너무
여긴 어디야? Localization and Mapping. 난 누구? I'm here. 랜드마크 나 여기 있어. 딱 그 SLAM 연구하는 분들에게 SLAM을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죠. 그러면 Draw map I'm here 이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가장 문제가 되는 건 raw data의 calibration이에요. 그리고 이게 장애물을 회피를 하는 거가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선을 하나 바꾸더라도 뒤에서 다가오는 차가 속도가 시시각각 변하고 앞에서 다가오는 그 주행하는 차도 속도가 변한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서 양쪽의 속도를 계산을 하고 차선을 변경을 하면서 안전하게 차선을 유지해서 자기 경로를 간다라는 그게 단순히 뭐 하나만 연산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내 속도, 뒤에 오는 차, 상대방의 차, 그리고 상대방의 차의 어떤 경로의 예측, 또 위험 요소가 발생했을 때 비상 대책, 뭐 이런 게 다 있어야 돼. 그리고 카메라, 또 뭐 레이더, 그리고 소나, 또 GPS, IMU, 여기에서 오는 그 수많은 정보들을 초당 계속 빠르게 빠르게 연산을 해내야 돼. 그리고 나서 각각의 오차를 계산해서 calibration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차가 발생하면 줄이고, 오차가 발생하면 보정하고, 계속 이것도 해야 돼. 자, 이게 순간적으로 조금의 오차도 없이 계속 차가 멈출 때까지 진행이 돼야 되는 게 자율주행이에요. 이게 간단하겠냐고. 간단하지 않다고. 그걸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대역폭을 가지고 있는 신경망을 가지고 있는 이런 자동차에다가 이걸 실현을 한다 하는 게 이게 좀 사실 꿈 같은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내연 자동차에서 구현하는 자율주행은 그냥 안전 보조 수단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확실하게 운전대에서 손을 놓고 뭐 책을 보거나 아니면 뭐 영화를 보거나 정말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즐길 수 있으려면 지금의 자동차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다 바뀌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차의 뉴런 신경망 자체가 싹 다 바뀌어야 되고요. 자동차의 전원 공급 체계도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항상 그 엄청난 데이터들을 빠르게 연산할 수 있는 프로세서 성능도 확보가 돼야 됩니다. 그 프로세서는 뭐 CPU든 GPU든 DSP든 확보가 돼야 되고, 또 여기에서 이제 딥러닝의 중요성은 이런 시스템 자원을 최소화, 그러니까 데이터를 그 로우 데이터를 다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 중에 선별해서 효과적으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도록 그거를 알고리즘화해서 패턴을 만들어 나가는 게 딥러닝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동차가 계속 경로를 통해서 반복된 상황을 통해 학습을 스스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판단이나 경우의 수를 넓혀가는 거야. 그러니까 자동차가 경우의 수를 넓혀가서 좀 더 그 안전하고 올바른 어떤 경로, 추적, 경로 계획을 수립할 수 있으면 점점 점점 자율주행에 대한 정확도나 자율주행에 대한 편리도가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학습할 수 있도록 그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게 관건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다 어우러져야 비로소 3단계, 4단계, 5단계 진정한 의미에서 자율주행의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본격화돼서 우리가 운전해서 손을 놓고 정말 편하려면 미안한 얘기지만 내연기관은 퇴장을 해야 돼. 퇴장을 해야 돼요. 얘가 버티고 있는 한은 힘들다고. 엔지니어들도 이거 알아요. 아는데 아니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네, 그래야 되니까. 네, 내연 자동차가 더 오래 가야 지금의 자동차 브랜드들이 더 그 기존의 시설에서 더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고, 또 거기에 많은 노동자들이 또 관련이 돼 있고.